안녕, 응순이에요. 할로윈이 다가왔어요. 친구들에게 나눠줄 마시멜로우 그리고 도장 사탕 젤리를 담아서 할로윈 사탕 봉지를 만들 거예요. 한번 같이 보실래요? 응순이가 구매한 젤리 중에서 예쁜 것들을 추려봤어요. 이제 이 젤리들을 이 통에다가 담아서 친구들에게 나눠줄 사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널즈를 넣어볼게요. 체리맛 널즈예요. 여기 동글동글 알갱이가 있는 귀여운 널즈인데요. 따서 여기다가 사탕통에다가 쏟을 거예요. 짜잔! 슈. 오, 예뻐 예뻐. 조그만 예쁜 자갈들 같아요. 몇 개를 닦아요? 여기 있는 거 다 닦아요. 지금 다섯 개를 준비해놨는데요. 이것도 뜯어서, 어이구 어이구. 아, 막 떨어져. 조심해야겠다. 아, 아까워. 하나라도 아까워요 이거 지금. 아, 동글동글 예쁜 색상의 젤리빈이에요. 이것도 한번 담아볼게요. 좀 칸이 모자라서 방금 널즈 담은 통에다가 그냥 같이 담을게요. 아, 핑크 색깔 요거 젤리빈 색깔도 너무너무 예뻐요. 어, 영롱한 젤리들 빨리빨리 먹고 싶은데 친구들 줘야 되니까 응순이는 참을 거예요. 뭐 요 색깔도 이뻐. 이렇게 좀 약간 공룡, 공룡 알같이 생겼어요. 요거는. 그죠? 핑크 색깔. 마시멜로우 통 안에 있는 마시멜로우들 중에서 이렇게 빨간색 딸기 모양 젤리만 골라봤어요. 이거를 여기다가 위칸 옆에다가 담아볼 거예요. 이렇게 깨끗하게 집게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볼게요. 자, 마시멜로들아 여기 들어가 있어. 친구들에게 나눠, 아이고, 또 친구들에게 나눠줄 거야. 어, 마시멜로가 커가지고 다 안 들어가요. 요만큼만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접시에 마시멜로들을 담아봤어요. 어머나 세상에, 너무너무 예뻐요. 마시멜로가 이렇게 하나하나 보세요. 이렇게 예쁜 마시멜로 보셨나요? 헉, 이거 보세요. 핑크 색깔. 그리고 이거 속에 보세요. 롤케이크 모양인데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거는 하트 모양이에요. 하트 모양인데 약간 하트가 조금 살짝 찌그러진 하트인데 너무 예쁘죠. 그리고 결정적 아이스크림 모양이에요. 어떡해요. 그리고 이렇게 앙증맞은 애기 작은 마시멜로가 있어요. 이것도 이 통 안에 넣어볼 거예요. 어, 너무너무 예뻐서 이거 친구들한테 주면 친구들이 너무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마시멜로들을 넣어볼게요. 이렇게 예쁜 할로윈 젤리가 나왔어요. 이거를 따서 한번 일단 접시 담아볼게요. 어떤 모양인지 궁금하죠? 예쁜 접시에, 아우, 이게 조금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어머나 예뻐라. 젤리 모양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별 모양도 있고요. 어머나 동물 모양. 어머, 이거 너무 이거 물고기 모양이에요. 물고기 모양.
와, 너무 예쁜 젤리통이 완성됐어요. 여기다가 할로윈 그림이 그려진 봉지에다가 친구들에게 줄 사탕을 담아볼게요. 그때 다이소에서 구매한 할로윈 사탕 포장지예요. 뭐부터 담을까요? 일단 너무너무 예쁘게 생긴 요거 딸기 마시멜로부터 담고 싶네요. 이렇게 여기 있는 거를, 아, 원래 이걸로 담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푸는 이렇게 스푼이 있어요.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담는 거예요. 원래 아까 그 집게가 아니고. 근데 이게 스푼이 작아가지고 이게 지금 마시멜로가 잘 안 나와요. 담기가 좀 어려워요. 일단 마시멜로 세 개, 그리고 젤리빈과 널즈. 와, 진짜 이거 사탕 파는 가게에 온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재밌어요. 친구들이 좋아할 걸 생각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젤리 사탕 봉지를 만들고 있어요. 와, 이렇게 담고 그 다음에 어, 젤리를 담아볼게요. 응순이 젤리, 응순아 나와. 너 나와. 들어가야 돼. 여기 일단 몇 개만 담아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너무 예쁜 여기 아이스크림 젤리랑, 아, 아이스크림 마시멜로우랑 요거 하트 마시멜로우, 하트 마시멜로우를 봉지에 넣고, 아까 보여드린 아이스크림 마시멜로우 쏙 넣고, 이렇게 봉지에 담으니까 너무 예쁘죠? 이렇게 돌돌돌돌 돌려서 여기 안에 이렇게 빵끈도 들어가 있어요. 빵끈으로 이렇게 끝에를 묶어줘요. 자, 완성! 친구들에게 나눠줄 할로윈 사탕 봉지가 완성되었어요. 이거를 몇 개 만들어서 친한 친구들에게 나눠줄 거예요. 친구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겠죠? 어, 친구들 신나요. 빨리 할로윈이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할로윈 사탕 봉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